메이커순돌. 네, 오늘은요, 저번 시간까지 만들었던 마우스 케이스를 활용한 G 모양 테라리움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박 점토를 이용해서 밑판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그 밑판 크기만큼 재단하다가 남은 커피박 점토의 여분으로 이렇게 화산 모양, 웅덩이 모양을 만들어서 레이아웃, 즉 놓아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화산석이 좀 있어서 실제 화산의 모양을 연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화산석도 적당한 위치에 놓아 붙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만능풀 이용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순간 접착제와 모래를 이용해서 붙이시는 분들도 많죠. 이것은 특별하게 고정할 것은 아니어서 간단한 만능풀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진 이끼들이 등장합니다. 제 이끼들은 직접 구입한 것도 있고 허락받은 사유지에서 채취한 것도 있습니다. 일단 테라리움을 하기 전에 어디에 어떤 이끼가 잘 살 수 있을까, 또 어디에 어떤 것이 어울릴까 한번 그려보는 작업이 중요하겠고요. 기본적으로 이끼는 헛뿌리인지라 양분이 크게 중요치는 않지만 적어도 몸을 고정할 만한 그런 테라리움 용토를 얇게 깔아주고 있습니다. 제대로 한다면 배수층, 분리층을 만들어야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끼들은 그 층이 두껍지 않아도 잘 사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살짝 토양층을 테라리움 용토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스푼은 열대어 밥 주는 스푼인데요. 저는 웬만한 도구는 사지 않고 눈에 보이는 것을 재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 왼쪽 상단에 있는 저 쥐 모양도 이제 테라리움의 용기, 뚜껑이 될 텐데 재활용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요즘엔 이런 측면에서 새활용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죠. 재활용이 자원순환의 측면에 그친다면 새활용은 자원순환을 통해 더 미적이고 예술 가치가 높은 고부가 가치를 이룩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이 재활용 테라리움도 새활용의 측면으로 이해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중간 그 용토를 정리하면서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가장 설레는 이끼를 올리는 작업인데요. 그 헛뿌리에서 이제 적당히 다듬어서 이끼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끼는 같이 뭉치면 뭉칠수록 잘 자라기 때문에 한 그루만 심기보다는 여러 그루를 좀 빽빽하게 모아서 심기를 추천하고요. 그렇게 본다면 여러 빈틈 같은 것들을 또 많이 만들어주면 이끼가 잘 자랄 수가 있겠죠. 화산의 분화구에도 용토를 넣어서 과감하게 화산 분화를 마친 뒤에 이끼들이 피어나며 화산지대가 회복되어가는 컨셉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자기 만족의 시간이죠. 이 테라리움은 별로 할 게 없는 것 같으면서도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굉장히 힐링이 되는 그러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또 이끼를 지금 사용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또 컨셉에 맞추어서 포복성 이끼와 직립성 이끼로 나눌 수 있거든요. 포복성 이끼는 옆으로 퍼지는 형태의 이끼를 말하고요. 직립성 이끼는 말 그대로 이렇게 홀로 한 그루의 나무 모양처럼 식물 모양처럼 서 있는 형태의 이끼를 말하는데, 직립과 포복의 디자인을 열심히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요, 레이아웃과 같이 어떤 것을 배치하는 것에서 나아가 그 풍경을 연출한다는 측면에서 scaping이라고 하는 용어를 또 많이 쓰더라고요. 저는 테라리움 scaping을 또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직립성 이끼를 다 세운 다음에 이제 포복성 이끼를 주변으로 깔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집게도 재활용한 집게입니다. 원래는 이제 미니어처 만들던 집게인데 주변의 용구를 이용해서 이끼라는 소박하고 사소한 존재를 만나 기존에 없었던 세상을 창조한다는 것이 이 테라리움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이 테라리움에 사용되는 이끼는 습기도 많이 머금어서 건조해지기 쉬운 겨울에 또 적절한 습도를 유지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되고요. 공기 정화 능력도 뛰어나서 일반 식물에 비해 단위 면적당 800배 이상의 공기 정화 능력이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는데, 기타 오염물질, 화학물질을 정화시켜주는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이끼 패널 사업이 선진적으로 시도되고 있는 독일에서는 이미 이끼 패널을 활용한 공간 혁신이랄지 여러 녹화 사업이 아주 적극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이끼들이 그 원초적인 생명체이지만 다시금 그 가치를 느끼게 해줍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고 계신가요? 사실 보는 것만은 지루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만드는 것을 보시고 또 직접 만들어 보시다 보면 문득 길가에 자라나고 있는 이끼가 달리 보이실 때가 있을 겁니다. 이끼는 영구 위조점이 따로 없어서 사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한겨울도 잘 넘기죠. 흔히 얘기해서 시든다는 표현이 어울리지 않는 존재입니다. 건조되었다가도 다시 상황을 잘 맞추어주면 다시 살아나거나 또 새싹을 금세 틔우기도 하죠. 하지만 성장 속도가 매우 느려서 상용화의 가치는 없지만 또 이 점이 이끼의 멋진 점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쥐 모양 테라리움을 필두로 다양한 그릇에서 또 이끼와 자연을 연출하는 것을 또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테라, 리움. 테라는 토양이고요. 아리움은 어떤 공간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토양과 이런 공간이 있는 곳이라면 우리는 또 하나의 멋진 생태적 환경을 창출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재활용 테라리움 화산 컨셉으로 <laughs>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네, 제 눈에는 그래도 제가 직접 디자인하고 만들어서 그런지 일단 없는 것을 만들어냈다는 자체에 스스로 박수를 주고 싶습니다. 수분 가득 뿌려주고 쥐 모양 뚜껑을 덮으면 이 친구들은 계속 이 안에서 잘 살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